여러분, 저는 내일 쌍수를 하러 갑니다. 지금 보시면 이쪽 눈은 라인이 잡혀있는 반면 여기는 많이 풀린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약하게 뜨고 있으면 여기가 거의 안 보이거든요. 저녁만 되면은 눈이 풀리고 그래가지고 음, 한쪽만 찝으러 갑니다. 사실 짝짝이가 될까봐 그게 제일 무섭긴 하거든요. 그래도 했던 데를 다시 가니까 잘 찝어주시겠죠? 그래서 원래는 제가 앞머리가 없었는데 이번에 수술하고 나면은 좀 라인을 조금이라도 가리려고 이렇게 앞머리도 오늘 내리고 왔습니다. 아, 화이팅!
A few moments later.
아, 음.
네?
어.
네네. 아, 무료로 주셔도 됩니다.
이런 뿔테가 어울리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지 궁금한데. 근데 또 쌍수를 가리기에는 이게 또 제격이란 말이죠. 이 라인이 하나도 티가 안 나. 그래서 당분간은 싫지만 이거를 끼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화이팅! 모르겠어.
실밥이었나 보네. 못 있었는데.
그래서 이것 때문에 너무 아픈 거야. 사랑니 그 실밥 뽑는 거보다 더 아팠어. 딱 했어. 사람은 내가 실밥이 없댔는데 그 이거를 때로 누, 누워서 떼주는 사람은 실밥만 하고 제가 할게요 이러고. 지금 병원에 가서 이게 실밥인지 딱지인지 모를 뭔가를 떼고 눈 레이저, 붓기 빠지는 레이저 치료를 받고 소독을 하고 왔습니다. 요렇게 가끔씩 위로도 봐주고. 화이팅! 오늘은 삼 일차입니다. 드디어 머리를 한 이틀 만에 감았고 눈 붓기는 현재 이 정도? 살짝 이런 붉은기가 있긴 한데 어, 멍은 다행히 안 들었어요. 아직 이쪽 눈이랑 좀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부었긴 했죠. 세수를 좀 시원하게 못해서 그게 조금. 어, 저는 지금 쌍수한 지 사 일차고요. 왜 이렇게 아수락 백자처럼 있냐면 어, 집에만 너무 있다 보니까 좀 심심한 거 있죠? 그래서 이렇게 반쪽만 <laughs> 화장을 해봤어요. 한 달 뒤에 여기 화장을 할 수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는 아무것도 안 바른 거예요. 이쪽도 빨리 화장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이쪽 끝을 태워버렸어요. 어머, 어떡해. 바보 아니야?
여기 온열 찜질을 하고 나서 여기 언더 속눈썹이 자동으로 고데기가 됐어요. 너무 신기하다. 너 왜 눈을 그렇게 떠? <laughs> 예뻐라. 오늘은 육 일차입니다. 아직도 보시면은 이런 자국이 좀 있는 편이에요. 밥을 먹고 온찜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진짜 차이 나네. 맞죠? 하... 네, 오늘은 딱 일주일 차 된 날이고요. 네, 현재 요 정도? 완벽하게 상처가 아무는 데는 진짜 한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아, 다른 사람 같네, 이렇게 보니까. 오늘도 한쪽만 화장을 해봤답니다. 여기는 마스카라 찍혔는데 뭔가 점 같아서 그대로 한번 덮었어요. 일주일 하고 하루 이제 지났거든요. 이쪽이랑 이쪽이랑. 안녕. 지금 딱 이 주차 된 날이고 너무 더워서 찜질은 안 하고 있습니다. 약만 잘 챙겨 발라주고 있어요. 너무 많이 발랐다, 약을. 아직 이 끝부분이 조금 더 부은 느낌? 그래도 많이 빠지긴 했죠. 이 주, 이 주 차입니다. 이 주차.
정도?
아구 신나. 아이고 좋아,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
오늘은 쌍수 한 달 차입니다. 이제 처음으로 양쪽 다 눈화장도 했어요. 이 정도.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, 이제. 아직 자국이 조금 더 있고, 이제 렌즈랑 눈화장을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안녕.